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산에 들어갈 때는 라이터, 버너 등 화기나 인화물질 휴대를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림이나 산림과 가까운 곳에 불을 피우거나 불을 가지고 들어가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과실로 인해 산불이 발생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상 행정안전부와 산림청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까칠한 시선 이도영입니다. 사 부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경인방송에선 제이십이 대 총선에 출사표를 던진 후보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에게 후보자 정보에 대한 알 권리를 제공하고 선택권을 보장하기 위해 총선 후보와의 인터뷰를 연속 기획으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 방송 순서는 후보들의 개인 일정을 고려해 결정이 되고요. 질문 내용은 모든 출연 후보에게 공통으로 주어집니다. 어, 후보별 개별 질문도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부평구 을에 출마하는 이현웅 후보와 함께합니다. 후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후보님 뭐 그동안 변호사로 활동 많이 해오셨었는데요.
예.
어, 간단하게 에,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부평구 을 지역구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시민 여러분, 저 부평을의 국민의힘 후보 이현웅입니다. <coughs> 저는 인천에서 변호사로 약 이십사 년 정도 활동했습니다. 물론 인권 변호사를 했고 민변 인천지부를 만들어서 사무처장을 했었고요. 그리고 여러 시민사회단체에서 함께 하다가 이제 국민의당의 맨 처음에 정치를 시작하고 현재는 이제 합당을 통해서 국민의힘 후보로 부평을 지역 후보로 확정돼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부평을 지역구의 전략공천 되신 거잖아요.
예, 예.
아, 근데 어, 후보님이 인천과 인연이 깊다라고 얘기하던데요.
예.
아, 좀 그 인연 그리고 뭐 최근 어떻게 지내시는지까지 좀 얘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저는 뭐 인천 특히 부평하고 인연이 참 깊습니다. 말하자면 제가 부평에서 태어나고 부평에서 자랐고요. 그리고 인천에서 초중고등학교, 뭐 초등학교를 부평에 나왔습니다만 사는 곳은 계속, 계속 부평이었습니다만 아, 뺑뺑이 돌려가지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인천에서 졸업했고요.
<laughs> 예.
또 결혼해서 아이들도 부평에서 낳고 인천에서 교육을 시켰습니다.
음.
그리고 변호사 활동도 아까 말씀드린 쭉 인천에서 했고요. 출마도 이제 팔 년 전에 국민의당에서 출마했을 때도 인천 부평에서 하고, 어, 국민의당 시당 활동도 계속 인천에서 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계속 인천에서 활동했었습니다.
예. <laughs> 인천에서 나고 자라고 그리고 또 여기서 정착해서 애들까지 키운 뭐 완전 뭐 토박이 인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근데 저는 사실은 저, 정확히는 토박이라는 말을 좋아하지는 않고요.
아, 예.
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기서 기반을 잡고 오랫동안 살아가면서 삶의, 삶을 누리면 그러면 부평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인천 사람, 부평 사람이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사실 부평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그, 그 지역을 잘 아니까 뭐가 문제인지 이런 부분들에 잘 알게 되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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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떻게 무엇을 개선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데 대해서는 다른 어떤 후보보다 잘 알고 있다라고 자부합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인천 사람, 부평 사람 이현웅 후보와 지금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후보님, 아까 국민의당에 처음에 정계 입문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 당시에 아, 팔 년 전인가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때 출마를 해, 했었잖아요.
예, 예.
근데 국민의당에서 인천에서 상당한 득표율로 돌풍을 일으켰다, 물론 낙선하긴 했습니다만은 그 얘기 좀 잠깐 해주실까요?
예, 예, 예. 예, 제가 그때 사실은 뭐 정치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고 사실 출마한 상태에서는 정치 초년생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워낙 많이 부평 시민 여러분들께 사랑해 주셔서 이 지역인 부평을 지역에서 이십오 퍼센트 득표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국민의힘, 다 지금의 국민의힘 예전에 그 새누리당 후보가 약 육 점 삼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요.
음. 예.
조직도 엄청난 차이가 났었는데 사실 그렇게 사랑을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뭐 지금 약 팔 년 만에 다시 출마하게 되는 것입니다만 그 전에 비례대표 후보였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렇긴 하지만 이제 뭐 선거 때는 오래간만에, 아, 약 팔 년 만에 뵙지만 계속 부평에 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을 뵙기 때문에 아, 낯설다는 표현은 조금, 어, 이제 일반인, 일반 시민 여러분들, 왜냐하면 자주 보지 못한 분들에게는 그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아, 기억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과 상인분들도 무척 많습니다.
음. 예. 그때 뭐 국민의당에서 뭐 당내에서는 어 상당한 득표를 거뒀기 때문에 부평 을에 출마했기 때문에 지금 이번 출마에 이십이 대 총선에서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니까 새로운 인물이 아니라 익숙한 인물이라고 인정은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뭐, <coughs> 어, 그리고 우리, 우리하고 같이 그 뭐 부평 사람, 뭐 제가 오십 년 부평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십사 년 중에 그 <coughs> 부평 사람이라고 얘기할 때 뭐 다 호응해 주시고, 아, 이렇게 명함 드리려면 알고 있다고, 다른 사람 주면 된다고, 괜찮다고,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 주시라고 아끼라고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곳곳에서 이제 뭐 우리 현웅이 왔다고 해주시고, 또 뭐 여러 인연에 뭐 초중고등학교 동문, 뭐 기타 뭐 부평 선배, 그러니까 항상 가던 뭐 저기 가게, 가게 이제 상인, 상인분들, 이런 분들이 되게 그 반겨주셔서 행복하게 저녁에 운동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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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음. 예. 예. <laughs> 아, 제가 알기로는 후보님 목소리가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서, 선거 운동 아니면 열심히 하셔가지고 목이 다 지금 쉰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하철 출퇴근을 함- 하는 분들에게 아침 인사를 할 때 맨 처음에 조용히 안녕하세요라고만 하니까 워낙 바쁘시면 그냥 가시, 그 잘 인식을 못 하시더라고요.
감기 걸리고. 예. <laughs> 예. 차별점이 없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칠 호선 라인은 칠 호선 급행열차 삼십 년 동안 전철 타고 인천에서 출퇴근한 이현웅이 만들겠습니다. 뭐 오십 개 역 중에 오십 개 역이 있는데 왜 부평만 못 만듭니까?
아.
어, 예산도 오천억 원이고 이게 다 국토종합계획에 반영돼 있습니다.
예. 음.
그 짧게 짧게 한 이십, 들어가는 이십 초 동안 들으실 수 있도록 소리를 지르면, 예, 큰 소리를 지르면 들, 들으세요.
음. 큰 소리로?
이게 생활에 연결된 거니까 그냥 그래서 그냥 안녕하세요 이현웅입니다 이게 아니라 생활에 연결되니까 들으시고 명함도 더 받으시고 오히려 가다가 보시고 진짜 만들 수 있냐고 물어보시기도 하시고, 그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갈산역 이런 데서는 도시재생지구도 얘기하고 그 고주파도 얘기하고, 그러니까 어떤 뭐 부-, 부개지구에서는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원하시는 그 호수공원의, 호수공원의 그 전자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목이 좀 쉬는데 어쨌든 좀 호응도는 좋아서 그렇지만 많이 저희 지지자들이 걱정을 하세요.
음. 예. 음. 어. 어. 음. 예. 아.
왜냐면 시작할 때 유세해야 되는데 너무 목 쉬면 안 되니까 목을 좀 아껴라.
예. 에.
그래서 처음에는 막 많이 외쳤지만 요새는 조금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후보님 물 한 잔 마시면서 천천히 <laughs> 목소리가 그러니까 그 지역별 특화된 공약을 덧붙여서 인사까지 하고 또 더 많이 들으시라고 큰 소리 하다 보니까 지금 목 상태가 좋지 않은 건 아, 청취자 여러분 <laughs> 어, 헤아려 주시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계속 질문.
또 이제 부개역에서 있으면 쫙 내려오시는 동안 삼십 초 동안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요 기회를 놓치기가 힘들어서 계속 소리를 질러서 그렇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뭐 장기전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제 뭐 목 관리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예, 예. 예.
아, 본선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아, 본선. 아, 본선 전에 이제 경선 얘기 좀 잠깐 해볼게요. 거기 오랫동안 강창규 위원장이 국민의힘에서 텃밭을 가, 다, 닦아오지 않았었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런데 전략공천으로 내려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뭐 당원들, 뭐 기존에 있었던 당협위원장이죠.
예, 예.
하나의 원팀을 이뤄가지고 또 선거를 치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적전 분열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어떻게 원팀이라든지 강창규 전 위원장과의 어, 팀워크 어떻게 지금 정리가 되고 있습니까?
어, 그래서 사실 삼월 이일 날 제가 공천되자마자 제일 뭐 먼저 찾아간 게 강창규 위원장님입니다.
예.
그래서 강창규 위원장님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렸고, 뭐 제가 한 건 아니지만 또 강창규 위원장님 입장에서는 약 이십 년 동안 부평에서 생활해 오시면서 또 고생도 많이 하시고, 아, 힘든 과정을 거쳐 오셨는데 사실 뭐 당연히 낙심하시는 게 당연하시고, 그래서 좀 조금 시간을 드리고 제가 뭐 한번 도와, 도와주시라고 말씀드린다고 이게 마음이, 마음이 변하시진 않을 것 같아서 위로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도와주셨어요.
음. 예. 음.
뭐 인천시장님을 비롯한 다른 분들도 설득해 주시고, 그래서 <coughs> 그 다음에 한번 그 진솔하게 그, 그 맥주 한 잔 모시는 자리도 가졌고, 그러면서 이제 그때 선거운동을 안 할 수는 없어서 한 일주일 정도는 어, 기존 당 조직 아무한테도 연락하지 않고 제 스태프진들만 데리고, 그러니까 그, 그분들은 사실 뭐 등록하고 후보 등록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바빠서 아침 저녁 인사 때만 한두 명 더 오고 나머지는 저 혼자 다니거나 수행, 수행에 저도 두 명 같이 지역을 다니면서 이제 구의원들 협조도 받지 않고, 왜냐면 이분들은 강창규 위원장님이 결심하기 전에 이분들한테 먼저 연락해서 제가 나오라면 마음의 고통이 클 테니까, 그래서 또 그리고 예의도 아니고, 그래서 한 약 일주일 내지 십 일 정도의 시간을 가졌고, 그 이후에 강창규 위원장님께서 사무실도 인수해 주시고, 또 구의원 시의원들한, 구의원들한테나 운영위원들한테도 이현웅, 이현웅 도와주자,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이현웅 도와주자, 그리고 우리 부평을 해서 그동안 고생 많았는데 나를 도와주는 마음으로 이현웅을 도와줘라 라고 말씀하셨고, 부평구청에서 지지선언도 해주셨습니다.
예. 음. 아. 예. 그렇죠. 음. <laughs> 예. 아. 예. 음. 음. 어. 예. 예.
그래가지고 부평구청에서 지지선언 해주셔서 이렇게 보도도 됐고요.
아.
그리고 또, 어, 기존에 말하자면 여러 뭐 그 당원 중에서도 열심히 활동하지 않았던, 않았던 부분들, 분들도 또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해서 지금 완전한 원팀이 되었고, 아마 지금 선대위도 선대위 총괄 선대위원장님으로 강창규 위원장님이 그 수락해 주셨고, 내일 개소식인데 개소식 때도 참석하실 겁니다.
예. 음. 아. 예. 아, 내일이 개소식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개소식이 상당히 늦었습니다, 저희가.
<laughs>
왜냐하면 공천 받은 다음에 그래도 어, 공천 받은 다음에 이십육 일밖에 안 됩니다.
예.
<laughs> 개소식이. 원래는 상당히 준비한 상태에서 했어야 되는데 뭐 이십육 일 동안 정말 정신없이 굴러왔죠.
예. 뭐 원팀을 이루는 과정이 더 중요하고요.
예, 예.
그 과정에서 이제 내일 개소식을 열린다는 거고요. 어쨌거나 어, 본선을 앞두고 어, 전략공천 됐을 때 어, 전 이제 후보 예비 후보들과 원팀을 이뤘다는 얘기 예, 전해주셨고요.
예, 예.
본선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본선 이제 박선원 후보하고 지금 민주당하고 붙게 되는데요. 물론 뭐 홍영표, 김응호 후보들이 있습니다만은 어, 민주당 어, 박선원 후보 역시 중간에서 이제 갑자기 어, 어, 이 지역에 와서 이동주 의원과 경선을 통해서 어, 경선 이기는 저력을 보이지 않았었습니까?
예. 예.
어, 상대 후보 박선원 후보와의 본선 경쟁력 내가 승산이 있다라고 할 만한 요소 좀 어필할 게 있다면요?
일단 뭐 박선원 후보 개인적으로는 연대 선배이시기도 하고 뭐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선배님. 아, 예.
여러 가지 경험을 가지시고. 그런데 다 그 박선원 후보와 저와의 차이는, 저는 전략공천이 됐지만 이것은 본선 경쟁력과 이 지역의 밀착도, 이 부분을 중심으로 법, 그 중앙당에서 판단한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갑자기 외부에서 날아와서 박힌 낙하산 후보가 아니라 어, 팔 년 전에 이십오, 국민의당으로 이십오 퍼센트 득표한 부분도 있고, 부평, 제가 말씀드린 부평 사람, 오십 년 부평 사람, 이제 그 부평에서 나고 자라고 여기서 계속 생활하면서 부평의 어떤 문제점이나 내용을 잘 알아서 부평 사람들에게 그 부평 사람들의 니즈를 잘 알고, 그래서 그 공약을 머리로서 아니라 가슴으로 알고 직접 해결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힘 있는 여당 후보로서, 예를 들면 제가 가장 많이 외치고 있는 게 칠 호선 급행열차인데요.
음. 예. 예. 음. 예.
이 칠 호선 급행열차가 이미 국도 그 철도 종합계획에 들어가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다음번에는, 서울시에서 다음번에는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그 순서를 앞당기는 것은 서울시하고 인천시하고 긴밀하게 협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서울시장과 인천시장하고 긴밀하게 협조해서 이걸 앞당길 수 있는 사람이 힘 있는 여당 후보고, 또 한편은 부평 시민들이 삼십 분 만에 서울로 출퇴근할 수 있다는 건 대단한 삶의 혁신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직접 제가 부-, 부평에서, 부평이나 인천에서 계속 전철로 출퇴근한 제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박선원 후보는 부평에서는 사실 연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부평의 옛 지명도 잘 모르고 뭐 신트리 뭐 예를 들면 사근다리, 사근다리 깡, 깡시장은 갑에 있, 있는 겁니다.
예. 음. 예. 음. 예. <laughs> 깡시장, 깡시장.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뭐 그런 분들 잘 모를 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번에 공약도 좀 캠프마켓 중심으로 하셨던데 캠프마켓은 갑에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부평갑에 있고 한편 어디 또 이제 제이티비씨가 인터뷰 하실 때는 또 캠프마켓에다가 어, 주민들이 복합 쇼핑몰을 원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laughs>
근데 복합 쇼핑몰을 원하는 것은 일일삼 공동단 우리 을지역 부분입니다.
아. 예.
그래서 아, 짧은 시간에 많이 머리로 공약을 공부하시다 보니까 좀 약간 오, 그, 어, 헷-, 헷갈리신 부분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약은 배울 수는 있지만 공부할 수는 있지만 이분이 정말 가슴으로 느끼면서 실현하는 것, 우선순위를 무엇으로 할 건지, 예산 배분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할 건지 여부는 바로 부평 사람인 제가 가장 강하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서 박선원 후보와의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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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또 하나가요. 이거는 뭐 구조적인 문제인데 홍영표 의원이 그중에서 사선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예, 예.
아, 그런데 이번에 또 탈당을 해서 이제 컷오프 공천 배제되면서 새로운 미래로 출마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그리고 또, 어, 특이하게 녹색정의당의 또 김응호 어, 후보도 지금 뭐 이번에 후보 등록을 했는데요.
예, 예.
이런 구도는, 어, 진보의 분열 뭐 내지는 기존 국회의원의 표 잠식으로 인해서 어, 국민의힘 이현웅 후보 입장에서는 상당한 호재? 좋은 점으로 작용하지 않겠습니까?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사실은 정확히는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상대방의 부정인 반사적 효과는 제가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자력으로 그리고 또 어, 자력으로 여러 가지 부분들 부평시민 여러분들께 진정성 있게 다가가서 부평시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 일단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예, 예, 음,
그렇지만 또 홍영표 후보께서는 부평에서 오랫동안 또 활동하시면서 또 원내대표도 하시고 대표까지 이제 아, 대표는 아, 아, 아깝게 떨어지셨지만 그런 분을 이제 하위 십 퍼센트다 이렇게 분류했다는 건 좀, 좀, 좀 그래요.
예, 그렇죠. 아쉽게 안 됐죠. <laughs>
그러니까 뭐 다, 타당 얘기지만.
아예 공, 경선 기회를 주지 않았으니까요.
<laughs> 예, 예.
그냥 배제를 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뭐 하위 십 퍼센트로 분류하면서 이제 모욕 주다가 경선 기회까지 주지 않는 건 좀, 좀 그렇습니다.
예, 음,
그래서 사실 그리고 이제 이동주 후보하고 이제 경선을 붙였습니다만 인재영입 사 호라고 하면서 이제 사실 그런, 그런 부분들도 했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김응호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고생을 많이 하셨죠.
예, 예.
그리고 진정성 있는 후보고 오랫동안 뭐 제가 김상용 선배하고도 같은 되게 대단히 호영호재하고 친한데 뭐 진보진영 분들하고도 제가 친한 부분이 많습니다.
예. 아. 예. 거기도 부평구에서 구의원을 하셨던 분이죠?
예, 예.
예.
참 훌륭한 분이죠.
예.
인격적이고. 그런데 어, 김응호 후보도 대단히 뭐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뭐 어, 좋은 분이라고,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공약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요. 공약은 이제 굵직굵직하게 큰 틀에서만 좀 짤막하게 얘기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공약 얘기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한 세 가지 말씀드리면 칠 호선 급행열차는 반드시 제가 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골 공약이다, 쉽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미 석남역부터 장-, 장암역까지 오십이 개 역이고, 그중에 이제 서울시 이 차 철도 계획에서 이미 다뤄졌고 삼 차 철도 계획에서는 어, 우선 반영하겠다는 보도도 있었고 시도도 있었습니다.
음. 예. 음. 예.
이번 서울시와 인천시 잘 협의해서 일찍 하도록 하고요. 어, 제가 이 공약을 맨 처음에 하니까 처음에는 고려하지 않던 홍영표 후보하고 박선원 후보도 이걸 공약으로 내세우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저작권을 주장하는 건 아니고 이왕 이 부분들 하셨으면 반드시 하십시오.
<laughs> 예. 뭐 좋은 공약인가 봐요. <laughs>
반드시 하십시오. 이거는 공약 저 빌려가도 많이 좋은 공약 같이 쓰셔도 좋은데 가져가지만 마시고 저는 반드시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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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져가셨으면 반드시 하십시오.
음.
그냥 말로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일일삼 공병, 공병단 부지에 우리 부평 시민들이 좀 복-, 복합 쇼핑몰을 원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부평과 계양 이런 종합적인 약 백만의 도시에, 어, 저 백화점하고 쇼핑몰이 없는데, 요새 그 쇼-, 복합 쇼핑몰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데가 아니라 생활을 향유해, 향유하고 거기서 말하자면 문화도 향유하고 그런 곳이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부평구의 역외 소비율이 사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음카드 말씀하시지만 역외 소비율이 전국에서 세종시보다 더 높습니다.
음. 어.
세종시가 일 위, 인천이 이 위인데 인천이 삼십육 퍼센트인데 부평이 사십 퍼센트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부평 내에서 돈 쓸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복합 쇼핑몰을 만든, 만드는데 지금 부평구청에서 이미 세림병원 재단하고 엠오유를 체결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거를 그, 이, 뭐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그래서 세림병원과 부평구청과 또 의원실과 또 부평시민과 함께 공청회를 열어서 기존 계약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여기서 복-, 복합 쇼핑몰을 제대로 지을 수 있는지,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협의하고 그 부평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도 듣고 해서 제대로 된 복합 쇼핑몰을 건설하는데 노력을 할 것이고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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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몰. 예. 예.
그 외에 뭐 지엠 전기차 계획이나 <clears throat> 갈산지구, 또 노후도시 재생촉진법에 의한 선도지구 지정, 이런 부분들은, 어, 현재 예, 그 협약서도 체결했고 여러 가지 어, 부분들에 대해서 힘 있는 여당 후보로서 시, 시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음, 예, 아, 공약 얘기 예, 쭉 얘기를 해주셨고요. 한 시간 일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아, 끝으로 어, 우리 지역구 주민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께 꼭 하고 싶은 말씀 전해 듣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부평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십사 년 부평 시민, 인천 시민 이현웅입니다. 아, 머리로서 공약을 얘기하는 사람은 많지만 삶으로 느껴보고, 아, 가슴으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부평의 교육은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부평의 교육은 그리고 교통과 부평의 쇼핑 인프라는, 부평의 문화 인프라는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은 부평 사람만 알 수 있습니다. 부평은 현재 위기입니다. 약 오십, 육십만을 바라보던 부평이 오십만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원도심에서, 인천의 중심인 원도심에서 구도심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바꿔야 합니다. 십오 년 민주당 정권에서, 민주당 집권에서 길게는 이십사 년이었는데요. 부평은 쇠락해왔습니다. 이제는 바꿔주십시오. 이현웅으로 바꿔주시면 부평이 바뀝니다. 만일 이현웅이 잘못하시면, 잘못하면 사 년 후에 바꾸시면 됩니다. 저 이현웅 오십사 년 부평 인천 사람 제대로 바꾸겠습니다. 사월 십일 부평을 바꿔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아, 후보님 내일 개소식 준비하느라 바쁘실 텐데 오늘 이른 아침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사십 총선 릴레이 인터뷰 국민의힘 부평구을 이현웅 후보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 분 오십오 초 지나고 있는데요. 부천 시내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윤연아 리포터.
네, 현재 부천 시내 위로는 곳곳에 이동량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송내대로 법원 사거리에서 송내대로 사거리 쪽으로 속도 떨어집니다. 평철로 호수로 삼거리에서 부천체육관 사거리 구간 신호 두 번은 예상하셔야겠고, 길주로 무지개 고가교에서 석천 사거리 구간